광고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축사하기 전에 한번 따라합시다. 두려워하지 말라. 정말 무서워할 거 한 개도 할 거 없어요. 저도 이렇게 전화를 많이 받거든요. 목사님, 교회 우리 갑니다. 공무원들이 경찰이 뭐 수시로 들어오기도 하고 막 그래요. 예, 절대 요즘은 절대로 못 들어와요. 왜냐하면 얘기하거든요. 다 영상 찍어라. 우리 성도들 영상 찍고 사진 찍어라. 사진 찍고 얘기해요. 조용하게 얘기해요. 다음에 오면은 이거 반드시 고발한다. 영상 다 찍고 있지. 그리고 저기 사진 찍고 있잖아요. 세상이 항상 이 정권이 영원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공무원께서도 거기에 밥 먹고 살라니까 어쩔 수 없이 하지만은 지금은 저도 이렇게 놔둔다고. 그러나 시간 지나면 다 요거를 우리도 고발합니다. 좀 세게 안 해요. 우리도 고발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알아서 판단하시고, 우리가 정부를 왜 고발합니까? 당신을 고발합니다. 당신을. 우리 교회 들어올 때는 동일하게 뭐 QR코드, 우리는 QR코드는 안 하거든요. 정확하게 그 검사증 가지고 와라. 당신 때문에 우리 위험하다. 우리는 다 검사 맡았는데 검사증 알죠, 그죠? 네. 검사증 가지고 와라. 우리 까다로워요. 그리고 이름 다 적고요. 공무원증을 반드시 우리에게 사진 딱 보여주고 사진 딱 찍어놔요. 사진 찍고 난 뒤에 또 예배 방해하면 500만 원 이하의 징역 3년의 형. 그리고 들어오게 되면 이거 건물죄 침입죄 다 읽어보라 그래요. 3년 이하의 징역 500만 원의 벌금 문다. 공무원들이 벌금 얼마 물으면 이거 공무원 쫓겨나는 거 아시죠? 평생 연금 날라가요. 그러니까 아시고, 우리 가족도 공무원이 있는데 그렇게 서로 이렇게 싸우고 싶지 않아요. 잘 판단하십시오. 교회에 올까요, 안 올까요? 전국에 있는 목사님들 제 시킨 대로 하니까 공무원들, 근데 전 진짜 고발합니다, 정말로. 예, 뭐 그런 저 단체들은 못해요. 그들 겁이 많아가지고. 저희들은 나중에 제가 인터넷 하면서 유튜브 하면서 교회 피해된 목사님들은 다 연락 주십시오. 사진 가지고 교회 이름, 사진, 영상 다 주십시오. 그대로 해가지고 변호사 한 명만 쓰면 돼요. 제 주위에는 변호사 팀들이 많이 있거든요. 모아가지고 그대로 고발하면 뭐 변호사비 1,000만 원, 1,000만 원 주면 돼요. 다 고발해라. 그리고 나 손해배상 진짜 다 손해배상 청구해요. 저 국가 상대로 우리는 확진자가 한 명도 없는데도 폐쇄당했잖아요. 감염병 예방자 한 명도 다 지켰어. 확진자가 한 명도 안 나왔는데 우리는 강제 폐쇄당했어요. 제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는 행동을 보고 할 거예요. 제가 제 방송을 항상 그들이 모니터링을 합니다. 모니터링을 하기 때문에 절대로 못 들어옵니다. 여러분, 싸우면 숙여요.
도망가면 물어뜯어요. 여러분 싸워야 이깁니다. 우리 마귀하고 싸워야 됩니다. 이거 마귀예요, 마귀. 아무리 생각해도 마귀 역사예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싸우시기 바랍니다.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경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다니엘처럼 사자굴도 마다하지 아니하고 포로로 잡혀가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풀무불도 들어가기 원하는, 우상과 싸워 승리하기 원하는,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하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기 원하는, 그리하여 영원한 주님의 나라 천국 바라보고 걸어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그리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 위에, 전 세계 애국 사랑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친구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좋았습니까? 예, 여러분.